내신 대비 기간이야. 지금 당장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학생들이 워크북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이 워크북도 학생들이 활용하기에 따라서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지. 자기에게 맞는 공부법을 아는 학생들은 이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료가 주어지더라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워크북을 내신에 도움이 되게끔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일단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가 있어. 내신 대비를 위한 본문 8단계 워크북 자료야. 자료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 첫 번째 자료는 본문 해석지 자료야. 이쪽에 본문이 나와 있고 해석이 나와 있는 자료지. 두 번째 자료 같은 경우는 빈칸 연습 자료야. 우리말 해석을 보고서 영어 문장에서 빈칸을 채우는 거야. 세 번째 자료는 해석 연습 자료야. 학생들이 직접 영어 문장 아래에 해석을 적어보는 거야. 네 번째 자료는 동사형 연습 자료야. 영어에서는 본동사가 있고 준동사라고 하는 게 있지. 그래서 동사가 본동사일 때와 준동사일 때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실제로 문법 문제로 잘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동사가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연습하는 자료야. 다섯 번째 자료는 어법 선택형 자료야. 어법 같은 경우는 내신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또한 어떤 어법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나올 수 있는 모든 어법 유형을 다 정리해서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여섯 번째 자료 같은 경우는 어색한 곳 찾기 연습이야. 실제로 어법 문제가 나왔을 때 틀린 어법 찾기 유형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법을 연습해 볼 수 있는 자료가 되겠지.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자료 같은 경우는 순서 배열과 영작 연습 자료야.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서술형을 대비하기 위한 자료라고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8단계에 걸쳐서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길잡이로 만든 책이 워크북인데, 이 워크북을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가 아닌 자기에게 맞는 방식으로 변형을 시켜서 활용해 보는 거야. 선생님이 알려준 공부 방법은 학생들에 따라서 자기에게 맞을 수 있고 맞지 않을 수도 있어. 선생님의 공부 방법을 참고해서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찾아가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8단계 워크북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로 본문 해석지 자료야. 영문과 해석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직접 해석을 해보고 자기가 하는 해석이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지. 단순히 학생들이 해석을 해본 다음에 이게 맞는지 확인하는 단계를 넘어서 샅샅이 얘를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영어 문장에서 어떠한 문법적인 요소가 있으며 그러한 문법적인 요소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를 학생들이 확실히 안 다음에 정확한 해석을 하고 나서 해석지와 비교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본문 해석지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보고 자기가 한 해석이 맞는지를 확인했단 말이야. 이제 2단계로 할 것은 동사형 연습과 어법 선택형 연습을 할 거야. 먼저 동사형 연습을 할 건데 학생들이 이 과정에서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 일단 학생들은 먼저 본문 해석지를 통해서 전반적인 해석을 해봤지. 그리고 나서 바로 동사형 연습해서 문제를 풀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학생들이 공부할 때 이 본문 해석지하고 동사형 연습지를 같이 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나온 것처럼 제일 처음에 이 룩이라는 동사 형태가 ing가 붙어 있어. 그러면 왜 ing가 붙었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보는 거야. 이걸 정확히 안 상태에서 해 나가야지, 한 번 보고 나서 여기에는 룩에 ing 붙었지, 여기는 excite에 ing 붙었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하나하나의 동사 형태에 대해서 이 동사 형태가 왜 ing지? 왜 얘는 to do가 되었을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이해를 하고 나서 정확히 내가 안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봐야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학생들은 이 본문 해석지와 동사 연습지를 보면서 비교해 가면서 왜 이런 형태 됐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야. 무작정 한 번 지문을 보고 나서 바로 하는 것은 정말 좋은 방법이 아니야. 자, 이제 세 번째로 어법 선택형 연습을 할 거야. 어법 선택형 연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본문 해석지를 보면서 어법을 보면서 동시에 확인하는 거야. 이 부분에서는 이 두 개 중에서 얘가 맞다면 그 이유가 뭔지를 학생들이 알아야 한다는 거지. 이 부분에서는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의 ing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문법을 따져가면서 반드시 학생들은 이 문법이 맞는지 틀린지, 맞으면 왜 맞고 틀리면 왜 틀리는지를 확인하고 넘어가야 한다는 거야. 자, 이제 네 번째 해석 연습지야. 해석 연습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직접 해석을 해보고 나서 해석한 부분을 아래에 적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해석 연습지를 단권화 작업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 이제까지 학생들이 본문 해석지, 동사형 연습, 어법 선택형 연습을 통해서 본문을 세 번에 걸쳐서 정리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한 부분을 다시 한번 해석 연습지에다가 단권화하는 작업을 거치는 거야. 단권화 과정은 이제까지 학생들이 공부했던 과정을 한 장에 정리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지문을 봤을 때 세 번을 보는 게 아니라 한 번을 보고서 이 지문을 끝낼 수 있게끔 하는 거지. 그래서 학생들이 정확하게 해석을 해 나가면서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것 중에서 여기에 동사 부분이 있으면 이 동사가 왜 이 동사의 ing 형태를 취하고 있지? 라는 것도 기억을 해내야 되는 거고, 문법적으로 봤을 때 something exciting인지 exciting something인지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니. 그래서 동사형 연습과 어법 선택형 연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단권화 노트에 적어주는 작업을 거치는 거야. 학생들이 이미 똑같은 지문을 세 번 봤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가 눈에 보일 거야. 중요한 부분을 위주로 정리해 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까지 공부했던 세 가지 자료를 통합한 단권화 노트 자료를 만들었어. 이 과정이 끝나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어색한 곳 찾기 연습 자료를 한번 풀어보는 거야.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문법 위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정리하고 이해한 내용들을 학생들이 확인해 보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거야. 자, 이제는 빈칸 연습 자료와 순서 배열 연습 그리고 영작 연습 자료가 남아있어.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시험이 2주쯤 남았을 때 본격적으로 암기 과정을 거칠 때 이용하기 좋은 자료야.
빈칸 연습 자료 같은 경우는 한글 부분이 나와 있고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진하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그래서 해석을 해 나가면서 여기에 무슨 단어, 해석을 해 나가면서 여기에 무슨 단어라고 하면서 눈에 익히고 단어를 보면서 이 단어를 예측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서 1차로 단어 암기가 될 거야. 이번에는 순서 배열 연습 자료야. 순서 배열 같은 경우는 내신 서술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야. 그래서 이 부분을 연습해 보는 거지. 이 자료를 가지고 공부할 때도 조심할 점이 있어. 순서 배열 연습 같은 경우에 한글 부분이 나와 있고 단어들이 무작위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바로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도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원래 지문을 보여서 연습을 해보는 거야. 여기에서 우리는 한글 어순과 영어 어순의 차이를 알아야 되는 거고, 비동사 뒤에 왜 what이 왔지? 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는 문법적인 요소가 필요한 거고 stop A from B라고 하는 숙어라고 하는 부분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통합적으로 안 상태에서 학생들이 순서 배열하는 연습을 해야지 단순히 암기를 해가지고 이 순서 배열한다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암기를 해가지고 순서 배열하는 경우는 실전에서는 기억이 나지 않아 버리면 무조건 틀리는 거지. 하지만 원리를 알면 학생들은 얘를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 배열 연습할 때도 암기가 아닌 원리를 알고 나서 정확히 순서 배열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자. 자, 그리고 마지막 영작 연습이야. 실제 서술형 문제에서도 몇 개의 단어가 주어지고 이 단어들을 활용해서 아래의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하는 유형의 문제가 많이 나온다는 거야. 이미 학생들은 앞에서 단어 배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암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반복하다 보면은 이러한 영작도 쉽게 해낼 수 있을 거야. 자, 오늘은 8단계 워크북을 자신에게 맞도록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줬어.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길 바랄게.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 안녕.